대방광불화엄경 강설 제삼십이 권 이십오 십향품 십 칠십칠 페이지. 집착하지 않는 회향을 밝히다. 불자들이여, 다시 모든 선근으로 이와 같이 회향하느니라. 이른바 업에 집착해서 회향함이 아니며 가부에 집착해서 회향함이 아니며 마음에 집착해서 회향함이 아니며 법에 집착해서 회향함이 아니며 일에 집착해서 회향함이 아니니라. 인에 집착해서 회향함이 아니며 말과 음성에 집착해서 회향함이 아니며 명사와 구절과 글자에 집착해서 회향함이 아니며 회향에 집착해서 회향함이 아니며 중생을 이익하게 하는데 집착해서 회향함이 아니니라. 허물을 떠나고 덕을 이루는 회향, 허물을 떠나다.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이 다시 선근으로 이와 같이 회향하느니라. 이른바 색의 경계를 탐착해서 회향함이 아니며 소리, 향기, 맛, 감촉, 법진의 경계를 탐착해서 회향함이 아니며 하늘에 태어나기를 구하여 회향함이 아니며 욕락을 구해서 회향함이 아니니라. 욕심의 경계를 집착해서 회향함이 아니며 근속을 구해서 회향함이 아니며 자제함을 구해서 회향함이 아니며 생사의 즐거움을 구해서 회향함이 아니며 생사에 집착해서 회향함이 아니니라. 모든 유를 즐겨서 회향함이 아니며 화합의 즐거움을 구해서 회향함이 아니며 즐겨할 만한 곳을 구해서 회향함이 아니며 독해하려는 마음을 품고서 회향함이 아니니라. 선근을 파괴하려고 회향함이 아니며 상계에 의지하려고 회향함이 아니며 선정해탈 삼매를 집착해서 회향함이 아니며 성문이나 백지불을 구하려고 회향함이 아니니라. 덕을 이루다. 다만 일체 중생을 교화하고 조복하려고 회향하며 다만 일체 지혜의 지혜를 만족하려고 회향하며 다만 걸림없는 지혜를 얻으려고 회향하며 다만 장애가 없고 청정한 선근을 얻으려고 회향하느니라. 다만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생사에서 뛰어나서 큰 지혜를 증득케 하려고 회향하며 다만 큰 보리심이 금강과 같아서 깨트릴 수 없게 하려고 회향하며 다만 구경까지 죽지 않는 법을 성취하려고 회향하느니라.
다만 한량없는 장엄거리로 부처님의 종성을 장엄하여 온갖 지혜의 자재함을 나타내려고 회향하며 다만 보살 일체법의 밝은 큰 신통과 지혜를 구하려고 회향하느니라. 다만 온갖 법계 허공계 일체 세계에서 보현의 행을 행하여 원만하여 물러가지 않고 견고한 큰 서원의 갑옷을 입고 모든 중생으로 하여금 보현의 지위에 머물게 하려고 회향하느니라. 다만 오는 세월이 끝나도록 중생을 제도하여 쉬지 아니하면서 일체지의 지혜에서 걸림없는 광명을 나타내어 항상 끊어지지 않게 하려고 회향하느니라. 회향하는 뜻, 실제 회향하다. 불자들이여 보살 마살이 이 선근으로 회향할 때에 이와 같은 마음으로 회향하느니라. 이른바 본성품이 평등한 마음으로 회향하며 법의 성품이 평등한 마음으로 회향하며 일체 중생의 한량없이 평등한 마음으로 회향하며 다툼이 없는 평등한 마음으로 회향하며 자성이 일어남이 없이 평등한 마음으로 회향하느니라. 모든 법이 잡란함이 없음을 아는 마음으로 회향하며 삼세가 평등한데 들어가는 마음으로 회향하며 삼세 모든 부처님의 종성을 내는 마음으로 회향하며 물러나지 않는 신통을 얻는 마음으로 회향하며 일체 지혜의 형을 이루는 마음으로 회향하느니라. 중생에게 회향하다. 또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모든 지옥을 아주 여의게 하려고 회향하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축생의 갈래에 들어가지 않게 하려고 회향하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염라대왕의 처소에 가지 않게 하려고 회향하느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도를 장애하는 모든 법을 멸하게 하려고 회향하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모든 선근을 만족해 하려고 회향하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때를 따라 법륜을 굴려 모든 일을 한이케 하려고 회향하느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십력의 밖에 들어가게 하려고 회향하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보살의 거짓없이 청정한 법에 대한 소원을 만족해 하려고 회향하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모든 선지식의 가르침을 따라 보리심의 그릇을 만족해 하기 위하여 회향하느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깊은 불법을 받아 수행하여 모든 부처님의 지혜 광명을 얻게 하려고 회향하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보살의 걸림이 없는 행을 닦아서 항상 앞에 나타나게 하려고 회향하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모든 부처님이 그 앞에 나타남을 항상 보게 하려고 회향하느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청정한 법의 광명이 항상 앞에 나타나게 하려고 회향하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두려움이 없는 큰 보리심이 항상 앞에 나타나게 하려고 회향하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보살의 부사한 지혜가 항상 앞에 나타나게 하려고 회향하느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중생을 널리 구호하여 청정케 하려는 대비심이 항상 앞에 나타나게 하려고 회향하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훌륭한 장엄거리로 모든 부처님의 세계를 장엄하게 하려고 회향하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모든 마군의 싸우는 그물의 업을 판멸하게 하려고 회향하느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모든 부처님의 세계에서 의지한 데 없이 보살행을 닦게 하려고 회향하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일체 갖가지 지혜의 마음을 내어 모든 부처님의 법의 강대한 문에 들어가게 하려고 회향하느니라. 보리에 회향하다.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이 또한 이 선근으로서 바른 생각이 청정하려고 회향하며 지혜를 견고히 하려고 회향하며 일체 불법의 방편을 다 알려고 회향하며 한량없고 걸림이 없는 지혜를 성취하려고 회향하며 청정한 수승한 마음을 만족하려고 회향하느니라. 일체 중생이 크게 인자하며 머물게 하려고 회향하며 일체 중생이 크게 불쌍히 여김에 머물게 하려고 회향하며 일체 중생이 크게 기뻐함에 머물게 하려고 회향하며 일체 중생이 크게 버리는데 머물게 하려고 회향하느니라. 두 가지 집착 아주 여의고 훌륭한 선근에 머물게 하려고 회향하며 모든 인연으로 생기는 법을 생각하고 관찰하고 분별하여 연설하려고 회향하며 크게 용맹한 깃발의 마음을 세우기 위하여 회향하느니라. 이길이 없는 깃발의 장을 세우려고 회향하며 모든 마군의 무리를 깨뜨리려고 회향하며 일체의 법에 청정하고 걸림이 없는 마음을 얻으려고 회향하느니라. 모든 보살의 행을 닦아 태전치 않으려고 회향하며 제일 훌륭한 법을 즐겨 구하는 마음을 얻으려고 회향하며 모든 공덕의 법에 자제하고 청정한 온갖 지혜의 지혜를 즐겨 구하는 마음을 얻으려고 회향하느니라. 일체 소원을 만족하며 일체 투쟁을 없애고 부처님의 자제하고 걸림없는 청정한 법을 얻어 일체 중생을 위하여 물러나지 않는 법륜을 굴리려고 회향하느니라. 여래의 최상인 수승한 법과 지혜의 태양을 얻어서 백천광명의 장엄으로 일체 법계의 중생을 널리 비추려고 회향하느니라.
일체 중생을 조복하고 그 즐기는 것을 따라 항상 만족해 하며 본래의 소원을 버리지 않고 오는 세월이 끝나도록 바른 법을 듣고 큰 행을 닦으며 깨끗한 지혜의 때를 여인 광명을 얻어 일체의 교만을 끊고 일체의 번뇌를 소멸하며 애욕의 그물을 찢고 어리석음의 어둠을 깨뜨리며 때가 없고 장애가 없는 법을 구족하려고 회향하느니라. 일체 중생 아승지겁 동안 일체 지혜의 행을 항상 부지런히 닦아서 퇴전하지 아니하며 낱낱이 걸림없는 묘한 지혜를 얻고 부처님의 자재한 신통을 나타내어 쉬는 일이 없게 하려고 회향하느니라. 허물 떠남을 밝히다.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이 모든 선근을 이와 같이 회향할 때에 응당히 삼류와 오욕의 경계를 탐탁, 탐착하지 아니하느니라. 무슨 까닭인가 보살마살이 응당히 탐욕이 없는 선근으로 회향하며 응당히 성내는 일이 없는 선근으로 회향하며 응당히 어리석음이 없는 선근으로 회향하느니라. 응당히 해롭게 하지 않는 선근으로 회향하며 응당히 교만을 떠난 선근으로 회향하며 응당히 아첨하지 않는 선근으로 회향하느니라. 응당히 꾸미거나 숨김이 없이 정직한 선근으로 회향하며 응당히 정근하는 선근으로 회향하며 응당히 수행하는 선근으로 회향하느니라. 이익 이룸을 밝히다. 불자들이여 보살마살 이하가 채양할 때에 깨끗한 신심을 얻고 보살의 행을 기쁘게 받아들이며 청정하고 큰 보살의 도를 닦아 부처님의 종성을 구족하고 부처님의 지혜를 얻으며 모든 나쁜 짓을 버리고 마군의 업을 여의며 선지식을 친근하여 나의 큰 원을 이루고 모든 중생들을 청하여 크게 보시하는 법회를 베푸느니라. 원만한 음성 얻기를 원하다. 불자들이여 보살마살 다시 이 법을 보시하여 생긴 선근으로서 이와 같이 회향하느니라. 이른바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깨끗하고 미묘한 음성을 얻게 함, 부드러운 음성을 얻게 하며 하늘 복의 소리를 얻게 하며 한량없고 수없고 부사인 음성을 얻게 하며 사랑스러운 음성을 얻게 하며 청정한 음성을 얻게 하며 일체 세계에 두루하는 음성을 얻게 하려는 것이니라. 백천나유타 말할 수 없는 공덕으로 장엄한 음성을 얻으며 높고 멀리 퍼지는 음성을 얻으며 강대한 음성을 얻으며 모든 산란한 것을 소멸하는 음성을 얻으며 법계에 가득한 음성을 얻으며 일체 중생의 말을 포섭하는 음성을 얻게 하려는 것이니라.
일체 중생의 거짓없는 음성을 아는 지혜를 얻으며 일체 청정한 언어의 음성을 아는 지혜를 얻으며 한량없는 언어의 음성을 아는 지혜를 얻으며 가장 자재한 음성으로 일체 음성에 들어가는 지혜를 얻게 하려는 것이니라. 일체 청정하게 장엄한 음성을 얻으며 일체 세간에서 싫어함이 없는 음성을 얻으며 끝까지 일체 세간에 얽매이지 않는 음성을 얻으며 환희하는 음성을 얻으며 부처님의 청정한 언어의 음성을 얻게 하려는 것이니라. 일체 불법을 설하여 어리석음을 멀리 여의고 이름이 널리 퍼지는 음성을 얻으며 일체 중생 일체 법 다라니로 장엄한 음성을 얻으며 일체 한량없는 종류의 법을 설하는 음성을 얻게 하려는 것이니라. 법계 한량없는 대중들이 모인 도량에 널리 이르는 음성을 얻으며 불가사의 법을 두루 포섭한 금강 같은 글귀의 음성을 얻으며 일체의 법을 열어 보이는 음성을 얻으며 말할 수 없는 글귀의 차별을 능히 말하는 지혜의 음성을 얻으며 일체의 법을 연설하되 집착이 없고 끊이지 않는 음성을 얻게 하려는 것이니라. 일체의 법의 광명으로 비치는 음성을 얻으며 일체 세간이 청정해서 구경의 온갖 지혜에 이르게 하는 음성을 얻으며 일체의 법의 구절과 뜻을 두루 포섭한 음성을 얻으며 신통력으로 보호하여 자제하고 걸림이 없는 음성을 얻으며 일체 세간의 저 언덕에 이르는 지혜의 음성을 얻게 하려는 것이니라. 또 이 선근으로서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용렬하지 않는 음성을 얻으며 두려움이 없는 음성을 얻으며 물들지 않는 음성을 얻으며 일체 도량의 대중이 환희하는 음성을 얻으며 수순하는 아름답고 묘한 음성을 얻게 하려는 것이니라. 일체 불법을 잘 연설하는 음성을 얻으며 일체 중생의 의혹을 끊어 모두 깨닫게 하는 음성을 얻으며 변재를 구족한 음성을 얻으며 일체 중생의 긴 밤에 오래 자는 잠을 두루 깨우는 음성을 얻게 하려는 것이니라. 인가가 원만하기를 원하다. 불자들이 여보살 마살이 다시 모든 선근을 이와 같이 회향하느니라. 이른바 원컨대 일체 중생 모든 허물을 떠난 청정한 법신을 얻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모든 허물을 떠난 깨끗하고 묘한 공덕을 얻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모든 허물을 떠난 청정하고 묘한 상호를 얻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모든 허물을 떠난 청정한 업의 가보를 얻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모든 허물을 떠난 청정한 온갖 지혜의 마음을 얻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모든 허물을 떠난 한량없이 청정한 보리심을 얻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모든 허물을 떠나고 여러 근을 아는 청정한 방편을 얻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모든 허물을 떠난 청정한 믿음과 이해를 얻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모든 허물을 떠나고 걸림이 없는 행을 부지런히 닦는 청정한 원을 얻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모든 허물을 떠나고 청정한 바른 생각과 지혜와 변제를 얻어지다라고 하느니라. 보리에 해양하다 바른 결과를 얻다. 불자들이여 보살마 다시 모든 선근으로 일체 중생을 위하여 이와 같이 해양하면서 가지가지 청정하고 아름다운 몸을 얻기를 원하느니라. 이른바 강명한 몸, 흐림을 떠난 몸, 물들지 않는 몸, 청정한 몸, 매우 청정한 몸, 먼지를 떠난 몸, 먼지를 아주 떠난 몸, 때를 떠난 몸, 사랑스러운 몸, 장애가 없는 몸이니라. 일체 세계에서 모든 업의 영상을 나타내며 일체 세간에서 말하는 영상을 나타내며 일체 궁전에서 나란히 건립하는 영상을 나타내는 것이 마치 밝은 거울과 같이 갖가지 색상의 자연이 나타나서 모든 중생에게 큰 보리의 형을 보이느니라. 모든 중생에 매우 깊고 미묘한 법을 보이며 모든 중생의 갖가지 공덕을 보이며 모든 중생에게 수행하는 도를 보이며 모든 중생의 성취하는 행을 보이며 모든 중생의 보살의 행과 원을 보이느니라. 모든 중생에게 한 세계에서 일체세계 부처님이 세상에 출현하심을 보이며 모든 중생에게 일체 모든 부처님의 신통과 변화를 보이며 모든 중생의 일체 보살의 불가사의한 해탈과 위력을 보이느니라. 모든 중생에게 보현보살의 행과 원을 성취하는 일체지혜의 성품을 보이느니라. 보살마살이 이와 같이 미묘하고 청정한 몸으로서 방편으로 일체 중생을 포섭하여 모두 청정한 공덕과 일체지혜의 몸을 성취하게 하느니라. 원인과 결과가 원만하기를 원하다. 이치에 나아가 작용을 일으키다. 불자들이 보살마살이 다시 법을 보시하여 생긴 선근으로 이와 같이 해양하느니라. 원컨대 몸이 일체 세계를 따라 머물면서 보살행을 닦고 그것을 보는 중생들은 다 헛되지 아니하고 보리심을 내어 영원히 태전치 않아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진실한 이치를 순응하여 누구도 움직일 수 없으며 일체 세계에서 미래의 겁이 다하도록 보살의 도에 머물러서 필요함이 없으며 큰 자비심이 고르게 두루하여 법계의 분량과 같으며 중생들의 근성을 알고 때를 맞춰 법을 설하여 항상 쉬지 않아지더라고 하느니라. 선지식을 항상 바르게 생각하여 한 찰나 동안도 버리지 아니하며 일체 모든 부처님이 항상 앞에 나타나고 항상 바르게 생각하여 잠깐도 게으르지 아니하고 모든 선근을 닦아서 거짓이 없어지더라고 하느니라. 모든 중생 일체 지혜에 두어서 재전하지 않게 하며 일체 부처님 법의 광명을 구족하여 큰 법의 구름을 지니고 큰 법의 비를 받으며 보살의 행을 닦아지더라고 하느니라. 사에 나아가 깊은 데 들어가다. 일체 중생에 들어가며 일체 부처님 세계에 들어가며 일체 법에 들어가며 일체 삼세에 들어가며 일체 중생 업보의 지혜에 들어가며 일체 보살 공경한 방편에 들어가지다 라고 하느니라. 일체 보살이 출생하는 지혜에 들어가며 일체 보살의 청정한 경계의 지혜에 들어가며 일체 부처님의 자재한 신통에 들어가며 일체의 거짓없는 법계에 들어가서 거기에 편안히 머물면서 보살의 행을 닦아지다라고 하느니라. 십회향품 시 끝 제삼십이 권 끝. 약인용요지 삼세 일체불 은감법계성 일체유심조. 원이차 공덕보급어 일체 아등여중생 당생극락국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 나무마하반야바라밀.